아, 확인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행복하세요.
행복하세요.
예, 들어가세요.
네.
어. 모래요정 바람돌이. 어, 아직 안 가셨어요? <laughs> 아니, 왜 오셨어요, 다시? 아니, 나 혼자 좀 편하게 부르려고 했더니 왜 왔어, 또? <laughs> 아니, 분명 나, 분명 날아갔었는데, 방금. 분명 날아갔었는데, 씨발. 분명 날아갔었는데, 왜 왔어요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
예.
미치겠냉
예.
왕미인을 해주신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.
크크크크크크.
아, 예, 예, 예. 그거는, 예.
혹시 제가 그, 네네.
음.
그 스위트를 샀는데, 혹시 애프터 서비스, 서비스도 되는지 궁금해서 왔습니다.
네. 아, 그거는 이제 저희 그 회원제, 회원권 갖고 계신 분들은 다 이용할 수 있게 될 거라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, 네네.
예.
아, 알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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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예, 진짜 가보세요.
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예.
예, 감사합니다.
모래 요정 바람.
예. 음, 들어가세요. 음. 아, 나 흐름 끊겨가지고 이제 안 불러. 음. 아, 흐름 끊겼어.